이천이십 년 삼월 십팔 일 수요일 저녁 예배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은 역대하 십사 장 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밖에 도울 분이 없습니다. 아사가 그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이 하고 주상을 회파하며 아세라 상을 짓고 유다 사람을 명하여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게 하며 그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이 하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얻으니라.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은지라. 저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에게 사방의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저희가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삼십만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이십팔만이라. 다 큰 용사더라. 구스 사람 세라가 저희를 치려하여 군사 백만과 병거 삼백 승을 거느리고 마레사에 이르매 아사가 마주 나아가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에 진치고 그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여호와여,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컨대 사람으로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을 아사와 유다 사람 앞에서 쳐서 패하게 하시니 구스 사람이 도망하는지라. 아사와 그 쫓는 자가 구스 사람을 쫓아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이 엎드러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노략한 물건이 심히 많았더라. 아멘.
사랑하는 아순시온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비록 많은 숫자는 아니었지만 수요 저녁 예배를 드리던 분들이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지난 십육 일 월요일 밤부터는 저녁 여덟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통행금지령까지 내려서 더욱 마음이 무겁습니다. 방금 들어온 소식에 의하면 파라과이에서 열한 번째 확진자가 나왔다고 합니다. 또 시우다드 델 에스테에서 브라질 포스 이과수로 연결되는 우정의 다리도 사람들의 통행이 금지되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파라과이로 온 나라는 스페인, 멕시코, 아르헨티나이며 비교적 이 차 감염자의 숫자가 적은 편입니다. 하지만 오늘 오전까지 유증상 의심 환자가 스물네 명이고 이 차, 삼 차 감염을 우려해서 자가 격리 중인 사람도 상당히 많은 수가 있어서 안심할 수 있는 형편은 아닙니다. 바라기는 아순시온 교회 성도 중에는 누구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자가 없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수요 저녁 예배를 대신하여 오후에 녹화한 설교를 페이스북에 올려드립니다. 말씀을 들으시고 묵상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유다왕 아사는 비교적 선한 왕으로 간주됩니다. 그가 왕위에 즉위한 후에 대단한 개혁을 시작합니다. 역대하 십사 장 이 절에서 오 절까지 내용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아사가 그 하나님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이 하고 주상을 회파하며 아세라 상을 짓고 유다 사람을 명하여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게 하며 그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이 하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얻으니라. 여러분, 이 개혁이 여호와 신앙을 회복하는 종교 개혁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 그 개혁의 결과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얻으니라. 성도 여러분, 우리 삶의 평안함이 어디에서 오겠습니까? 우리의 신앙의 개혁이 있을 때에 온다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으로 말미암아 온 세계가 불안에 떨고 있지만 바로 이때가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다시 돌아보고 잘못된 것을 고치는 신앙 개혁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다시 평안함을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사왕은 그 십 년의 평안함 가운데 나태하거나 게으르지 않고 더욱 튼튼히 국방을 다지고 내실을 기했습니다. 그것이 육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도 칠 절 중간에 있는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에게 사방의 평안을 주셨느니라. 우리가 주님을 찾으면 주님께서 우리의 사방에 평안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를 찾는 자에게 주시는 평안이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사왕은 주님이 주시는 이 평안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그렇게 국가적으로 신앙도 회복하고 국력과 국방도 튼튼히 하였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주님이 다시 평안의 날을 주실 때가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때 바로 오늘의 어려움을 기억하시고 더욱 교회와 주님 나라를 위하여 힘쓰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평안한 가운데 있을 때에 아사왕에게 큰 위기가 닥쳐왔습니다. 군대를 정비해서 보니 오십팔만 명의 군사가 있었습니다. 상당히 많은 수의 군사입니다. 그런데 애굽의 구스 사람 세라가 무려 백만 명의 군사와 병거 삼백 성을 이끌고 유다를 공격해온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전쟁의 성패는 군사의 숫자가 좌우했습니다. 대개 병사끼리 일대일로 마주 싸워서 전쟁을 하기 때문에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유리한 것이지요. 그런데 유다의 군사는 구스 군사보다 사십이만 명이나 적었습니다. 거의 배나 많은 군사와 병거까지 이끌고 유다를 공격해 온 것이에요. 이 전쟁을 그냥 그대로 했다가는, 그냥 싸웠다가는 도저히 이길 수가 없는 싸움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면 어떤 행동을 할까요? 당연히 도울 사람을 찾는 것이지요.
예를 들면 삼국지에 보면은 유비가 망해버린 한나라를 다시 일으키겠다고 촉나라를 세웁니다. 그런데 조조가 세운 위나라의 세력이 워낙 막강해서 당할 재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시골에 묻혀 사는 제갈공명에게 찾아갑니다. 자기를 도와달라고 합니다. 세 번이나 찾아가서 도와달라고 했다고 해서 삼고초려라는 고사성어까지 만들어졌습니다. 천문지리와 병법에 능하고 지혜와 총명이 뛰어난 제갈공명이 도와주니까 유비가 승승장구합니다. 조조의 군대를 무찌르고 나라를 통일할 꿈에 부풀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갈공명이 조조와의 큰 싸움을 앞두고 그만 병으로 쓰러집니다. 공명이 단을 만들고 하루밤낮 천지신명에게 생명을 연장해 달라고 기도를 올립니다. 그러나 그의 소원은 이루어지지 못하고 전쟁을 앞두고 그만 죽고 맙니다. 그래서 유비가 꿈꾸던 한나라의 재건은 물거품이 되고 촉나라는 망합니다. 그리고 꽤 많은 조조가 세운 막강한 위나라도 자식대에 가서는 그 부하에게 망하고 맙니다. 조조가 눈을 감을 때 사마중달이라는 승상에게 신신당부를 합니다. 경은 힘을 다하여 내 아들을 돌보아 달라고 말합니다. 사마중달이 약속합니다. 신하가 임금을 섬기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안심하십시오. 하지만 조조가 죽고 나자 사마중달의 아들 사마염이라는 자가 조조의 아들을 죽이고 진나라를 일으킵니다. 그렇게 해서 조조가 세운 위나라도 망했습니다. 천하제일의 지혜자를 얻어 꿈을 얻으려던 유비의 소원도, 아니면 신복부하에게 자식을 부탁하였던 조조의 소원도 다 부질없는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렇다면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 누구의 도움을 받아야 할까요? 누구에게 도와달라고 해야 할까요? 우리의 조상들은 천지신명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죽은 조상에게 빌면서 도와달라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종묘사직에 나가서 빌고, 심지어 남의 나라 장군인 관운장에게도 빌고, 북두칠성에게 빌고, 성황당에 가서 빌고, 장승에게 보고 빌고, 용왕에게 빌고, 돌부처에게 빌고, 하루에 백 번씩 절하고 백 번씩 빌고, 백날을 빌고, 뭐든지 빌만한 것이 있으면 그렇게 빌었습니다. 아마도 우리 조상은 비는 데는 제일 가는 민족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될 정도입니다. 그리고 춘향전에도 이런 내용이 나오죠. 춘향이 어미가 춘향이 감옥에 갇혀 있으니까 이렇게 빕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한양간 이자 몽자 용자를 쓰는 이 몽룡이를 전라감찰사를 시키든지 어사또를 시키든지 해서 죄 없는 내 딸 춘향이를 살려 주옵소서, 그렇게 빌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네 조상이 빌고 또 빌어서 남긴 역사가 무엇입니까? 오천년 가난에 원나라 청나라에 처녀조공 바치고 일제강점시대에 중이 중삼짜리 아이를 위안부로 끌려가게 만들고, 제가 더 깊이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우상을 섬기지 말고 우상에게 빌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우상은 헛것이요 사람들이 새긴 나무조각, 금속조각, 돌조각이 무엇을 우리에게 도와줄 수 있겠느냐고 묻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가 바로 귀신 숭배입니다. 그리고 귀신 숭배하면 다 망합니다. 귀신 숭배하는 사람도 망하고 귀신 숭배하는 나라도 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어려운 일이 생기면 도울 힘이 없는 사람에게 의지하지 말고 자기에게 비는 사람들을 깡패처럼 노예로 삼아버리는 귀신에게 비는 것도 그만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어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찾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에게 간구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아사왕은 절대적으로 불리한 군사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에게 부르짖습니다. 십일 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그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여호와여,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컨대 사람으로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성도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대혼란 속에서 우리는 철저히 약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가 어디에 있는지, 누가 바이러스를 퍼뜨리고 다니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막을 수도 없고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도 없습니다. 그러기에 이 아사왕의 기도와 간구가 더욱 우리의 가슴에 와 닿는 것입니다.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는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성도 여러분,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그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우리의 소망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또 이사야 십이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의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우리의 힘은 무슨 어디에 가서 예방을 하거나 의사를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길 수 없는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싸움에서 오직 주님에게 소망을 두어서 복받은 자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우리의 도움은 하나님에게서 와야 합니다. 다른 어느 곳에서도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이런 오직 주님의 신앙이 있다면 결단코 두려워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리로다. 이 고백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고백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사왕이 이렇게 간절한 기도와 간구를 드렸더니 하나님이 그 기도와 간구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에서 유다가 큰 승리를 거둡니다. 역대하 십사 장 십이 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을 아사와 유다 사람 앞에서 쳐서 패하게 하시니 구스 사람이 도망하는지라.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을 아사와 유다 사람 앞에서 쳐서 패하게 하시니 구스 사람이 도망하는지라. 여러분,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을 쳤다고 말씀하십니다. 아사왕과 유다 사람이 치기 전에 여호와께서 그 앞에 먼저 치셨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구스 사람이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하고 전멸하였습니다. 아사와 그 쫓는 자가 구스 사람을 쫓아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이 엎드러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성도 여러분, 신명기 이십팔 장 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대적들이 일어나 너를 치려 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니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가리라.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가 기세등등하게 우리를 치러 왔지만 하나님이 우리 앞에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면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흔적도 없이 일곱 길로 도망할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이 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성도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 여호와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의지하던 다른 것은 다 물리치고 오직 주님만이 구원자이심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잘못한 것이 있으면 회개하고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됩니다. 오늘 수요 예배를 대신하여 드리는 이 말씀을 묵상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이 여러분의 심령에 가득하여 성령의 감동으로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도우심과 평안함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자녀와 여러분의 기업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